여러분, 간단한 아침 습관 하나만으로도 여러분의 기억력을 보호하고 알츠하이머병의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제가 만약 이 습관이 여러분이 아마 매일 마시는 음료, 즉 커피와 관련이 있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이제 상상해 보세요. 이 귀한 음료에 아주 작은 재료 하나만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노년기의 가장 파괴적인 질병 중 하나로부터 여러분의 뇌에 강력한 보호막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너무 단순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이것이 바로 전 세계 신경과학자들이 최근 연구에서 주목하기 시작한 내용입니다. 특정 천연 재료를 커피와 결합하면 알츠하이머병을 직접적으로 예방하고 60세 이상의 인지 기능을 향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유선호 박사입니다. 뇌 건강과 품격 있는 노화를 연구하는 전문가죠. 저는 지난 20년 동안 60세 이상의 남성과 여성들이 활발한 사고력, 강력한 기억력, 그리고 균형 잡힌 정신 건강을 유지하도록 도왔습니다. 오늘 저는 예방의학 분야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는 비밀을 공유하려 합니다. 바로 여러분이 아침 커피에 특정 천연 재료를 섞을 때 여러분의 뇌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한 비밀입니다. 이 영상에서 여러분은 커피를 진정한 기억력 증강제로 바꿀 수 있는 이 재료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왜 효과가 있는지, 올바른 사용법, 그리고 최대한의 이점을 얻기 위해 피해야 할 실수까지요. 그리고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저는 커피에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섞을 수 있는 잠재력이 그에 못지않은 또 다른 천연 선택지를 보여드릴 것입니다. 하지만 시작하기 전에 댓글창에 답변해 주세요. 여러분은 어느 도시나 나라에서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가요? 저는 모든 댓글을 아주 세심하게 읽고 여러분 모두에게 관련 있는 콘텐츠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커피와 뇌 건강, 뒤에 숨겨진 과학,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봅시다. 오랜 기간 동안 커피는 의심의 눈초리를 받아왔습니다. 심장에 좋지 않다거나 사람을 불안하게 하거나 수면을 방해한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동안 과학은 이 음료를 새로운 관점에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뇌와 관련해서 말이죠. 하버드 대학교, 존스 홉킨스 대학교, 그리고 유럽 신경학회와 같은 여러 대학에서 수행된 연구들은 흥미로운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커피를 정기적으로 마시는 노인들은 알츠하이머병이나 파킨슨병과 같은 퇴행성 신경질환에 걸릴 위험이 더 낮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왜 그럴까요? 해답은 커피에 들어있는 세 가지 성분에 있습니다. 카페인, 폴리페놀, 그리고 항산화제입니다. 카페인은 가장 잘 알려져 있죠. 카페인은 중추신경계를 자극하고 집중력을 높이며 추론 속도를 빠르게 하고 정신적 피로를 줄여줍니다. 하지만 진정한 주인공은 클로로겐산과 같은 항산화 화합물입니다. 이 화합물은 과도하면 염증을 유발하고 뇌세포에 손상을 주는 분자인 활성산소와 싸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알츠하이머병 저널에 발표된 한 연구는 65세 이상의 노인 1,400명 이상을 분석했고 하루에 커피 두세 잔을 마시는 사람들이 수년 동안 알츠하이머병에 걸릴 가능성이 65%까지 감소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정말 인상적인 수치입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는 모든 종류의 커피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보호 효과를 보여준 것은 설탕이나 연유, 인공 시럽이 과도하게 들어가지 않은 커피입니다. 바로 순수한 블랙커피 또는 유익한 천연 재료가 첨가된 커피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우리가 다음 몇 분 동안 이야기할 내용입니다. 그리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여러분은 매일 커피를 마시나요? 커피가 여러분을 깨우거나 정신을 맑게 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느끼셨나요? 아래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여러분의 커피 습관이 어떤지 알고 싶습니다. 기억력을 보호하는 비밀 재료, 계피자. 이것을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은 평소처럼 커피를 마시지만 아주 약간의 천연 재료만으로 정신적 이점을 몇 배로 늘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거의 모든 주방에서 찾을 수 있는 간단하고 향긋한 재료, 계피 뒤에 숨겨진 개념입니다. 맞습니다. 많은 사람이 단지 맛 때문에 사용하는 계피가 신경보호 특성에 대해 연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흥미로운 점은 커피와 섞일 때 기억력 저해 맞서는 천연 증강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계피에는 신나말데하이드와 폴리페놀 같은 화합물이 들어있으며 이는 항산화 및 항염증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알츠하이머병 진행의 조용한 원인 중 하나인 뇌의 만성염증과 싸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연구에 따르면 계피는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단백질을 활성화하고 심지어 노인들의 새로운 뇌세포 연결 생성을 촉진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영양신경과학 저널에 발표된 한 연구는 식단에 계피를 포함시킨 노인들이 몇 주 후 기억력과 집중력 테스트에서 더 나은 성과를 보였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계피가 이미 유익한 커피와 섞일 때 그 결과는 강력하고 맛있는 조합이 되며 일상생활에 쉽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심하세요. 설탕으로 가득 찬 산업용 계피를 사용하지 마세요. 대신 치유력이 더 풍부하고 섭취량을 제한해야 하는 물질인 쿠마린 함량이 더 낮은 특히 실론 계피와 같은 순수한 계피 가루를 사용하세요. 여러분은 커피에 계피를 사용해 본 적이 있나요? 어떤 차이점을 느끼셨나요? 댓글창에 공유해 주세요. 이러한 정보 교환이 자연적인 방법으로 기억력 향상을 찾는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계피는 맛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는 알츠하이머병 진행과 관련된 요인 중 하나인 뇌의 염증 과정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뇌가 올바르게 기능하기 위해 포도당에 의존하기 때문에 뇌 건강을 증진하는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과학자들은 계피의 특정 화합물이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단백질을 활성화하고 특히 60세 이상의 사람들에게 정신적 명료함을 증진한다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다시 말해, 커피에 계피를 추가하는 것은 단순히 맛을 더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은 천연 기억력 증강제를 만드는 것입니다. 알츠하이머병의 가혹한 현실. 알츠하이머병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증가하는 질병 중 하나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 우의 자료에 따르면 현재 5,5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어떤 형태로든 치매를 앓고 있으며 그 대부분이 알츠하이머병입니다. 예측은 충격적입니다. 2050년까지 이 수치가 거의 3배로 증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병을 더욱 가혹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조용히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초기 징후는 종종 자연스러운 노화로 오해됩니다. 약간의 건망증, 이름을 기억하기 어렵거나 일상생활의 간단한 작업을 잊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증상이 상당히 진행된 후에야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그 영향은 개인에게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알츠하이머병은 온 가족에게 영향을 미치며 자녀들은 부모의 간병인이 되고 배우자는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가는 것을 지켜봅니다. 이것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조금씩 그들을 갉아먹는 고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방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뇌를 더 일찍 돌볼수록 기억력, 독립성, 그리고 존엄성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러한 일을 겪은 사람을 알고 계신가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가족들이 더 잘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선택지, 생강가루. 만약 변화를 원하거나 계피를 좋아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뇌에 동양 좋은 또 다른 천연 재료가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바로 생강가루입니다. 생강은 항염증 및 혈액순환 개선 특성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노화로부터 뇌를 보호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생강은 뇌로 가는 혈류를 개선하여 기억력, 집중력, 그리고 추론 능력을 향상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60세 이상의 사람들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또한 생강에는 진저롤과 같은 생리활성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어 항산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뇌세포를 손상하는 활성산소와 싸운다는 의미입니다. 커피 한 잔에 생강가루 반 티스푼을 섞는 것은 적은 양처럼 보일 수 있지만 장기적인 이점을 제공하기에 충분합니다. 맛은 약간 매콤하지만 커피의 자연적인 쓴맛과 잘 어울립니다. 아직 시도해 본 적이 없다면 소량으로 시작해 보세요. 가장 좋은 것은 아침에 시도해 보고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관찰하며 기분이 좋다면 꾸준히 계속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커피에 생강을 사용해 본 적이 있나요? 아니면 다른 형태로 선호하시나요? 댓글 창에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이 조합이 효과가 있는 이유. 60세가 넘으면 우리 뇌는 자연적인 변화를 겪기 시작합니다. 추론 속도가 느려지고 단기 기억력이 실패할 수 있으며 집중력이 감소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가 건망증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우리가 먹는 것과 우리 몸을 돌보는 방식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커피에 계피나 생강을 섞을 때 여러분은 뇌에 특별한 활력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조합은 뇌의 혈류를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며 기억 및 인지와 관련된 영역을 자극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질적으로 이것은 열쇠를 어디에 두었는지 기억하기, 대화에 집중하기, 결정에 있어 더 명료해지는 것과 같은 간단한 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또한 계피와 생강 모두 혈당 수치를 균형 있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포도당의 높은 변동성이 정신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다시 말해 이것들은 독립성과 지성을 가지고 노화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을 위한 접근 가능하고 효과적인 천연 재료들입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여러분의 기억력에 변화가 있었다는 것을 눈치채셨나요? 자연적인 해결책을 시도해 본 적이 있나요? 댓글창에 알려주세요. 루시아의 사례, 기억력 회복. 저는 저에게 깊은 감명을 준 한 환자의 이야기를 공유하고 싶습니다. 살라망카 출신의 68세 루시아입니다. 그녀가 상담을 받으러 왔을 때 그녀의 얼굴은 지쳐 보였습니다. 그녀는 지난 몇 달 동안 이름, 중요한 날짜, 심지어 일상생활의 간단한 작업까지 잊기 시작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눈물을 글썽이며 박사님, 저는 제 일부를 잃고 있는 것 같아요 라고 저에게 말했습니다. 루시아에게 가장 힘들었던 것은 건망증 자체가 아니라 그것이 만들어낸 불안감이었습니다. 그녀는 대화를 피하기 시작했고 사소한 문제 해결을 자녀들에게 의존해야 했으며 자신을 행복하게 했던 모든 것에서 점차 멀어졌습니다. 평가 후 우리는 그녀가 뇌를 더 잘 돌볼 수 있도록 변화를 주는 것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식단, 수면, 걷기에 대해 이야기했고 그 조언들 중에서 저는 간단한 것을 추천했습니다. 바로 아침 식사에 약간의 계피를 추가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쉽고 저렴하며 축적되는 효과를 가집니다. 몇 주 후 저는 그녀에게 정신 건강을 위한 또 다른 천연 파트너인 생강 가루로 나를 번갈아 가며 사용해 보라고 권했습니다. 2달 후 루시아는 미소를 지으며 상담을 받으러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저에게 다시 책을 읽을 수 있게 되었고 사물을 더 쉽게 기억하며 스스로 결정을 내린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흥분하며 박사님, 제 기억력을 되찾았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계피와 생강이 기적을 만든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것은 더 큰 것의 일부였습니다. 매일의 작은 선택을 통한 꾸준한 뇌 건강 관리였습니다. 루시아는 대응하기에 결코 늦지 않았으며 아침 식사 준비와 같은 간단한 습관이 새로운 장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추가적인 이점, 기억력 오해. 우리가 커피와 계피 또는 생강에 대해 이야기할 때 보통 기억력에 초점을 맞추지만 그 이점은 뇌를 훨씬 넘어섭니다. 예를 들어 계피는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 이는 전당뇨병이나 제2형 당뇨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 필수적입니다. 이것은 포도당 수치의 급격한 상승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이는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적 명료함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계피는 항염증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소화를 개선하여 전반적인 웰빙으로 이어집니다. 생강은 혈액순환에 탁월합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는 뇌는 더 잘 기능하고 더 많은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습니다. 이것은 집중력, 주의력, 심지어 기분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생강은 또한 메스꺼움을 줄이고 가벼운 통증을 완화하며 화학적인 자극제 없이 자연적으로 에너지를 증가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물론 커피 자체도 좋습니다. 적당량 섭취된 커피는 중추신경계를 자극하고 기분을 개선하며 정신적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이것은 향상된 집중력과 좋은 기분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데 이상적입니다. 이러한 조합은 단순한 맛 이상의 것입니다. 그것은 간단한 자기 관리 전략이며 가장 좋은 점은 이 모든 것이 한 잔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일상생활에서 이러한 이점들을 경험해 본 적이 있나요? 댓글창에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을 듣고 싶습니다. 피해야 할 흔한 실수. 최고의 재료를 사용하더라도 몇 가지 간단한 실수는 커피와 계피 또는 생강의 긍정적인 효과를 무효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이러한 실수들은 생각보다 훨씬 흔합니다. 커피를 너무 달게 마시는 것, 과도한 설탕은 신체와 뇌의 염증을 유발하며 음료의 이점을 완전히 해칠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설탕 없이 마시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어렵다면 양을 조금씩 줄이거나 계피를 추가하여 쓴맛을 완화해 보세요. 산업용 우유나 크림을 추가하는 것. 이러한 제품은 커피 화합물의 흡수를 변화시키고 실제 건강상의 이점 없이 칼로리를 추가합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더부룩함, 소화불량, 심지어 장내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산업적으로 가공된 계피나 생강을 사용하는 것. 일부 사람들은 설탕이나 방부제가 섞인 계피나 생강을 사용합니다. 이러한 완제품은 편리해 보일 수 있지만 치유력의 많은 부분을 잃게 됩니다.
가능하면 순수한 계피 가루나 유기농 생강을 선택하고 건조하고 열이 없는 곳에 보관하세요. 커피를 과도하게 마시는 것. 너무 많은 커피는 해로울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하루 3잔 이상은 일부 사람들에게 불면증, 불안, 그리고 고혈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균형입니다. 이러한 작은 실수들을 수정하는 것이 매일 마시는 한 잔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 대한 진정한 보살핌의 표현이 되도록 보장할 것입니다. 적용 방법, 간단한 레시피. 이제 커피와 계피, 그리고 커피와 생강의 이점을 알았으니 이 습관을 간단하고 안전하며 효과적으로 실천할 때입니다. 레시피는 매우 간단합니다. 평소대로 필터 커피나 에스프레소를 준비하되 설탕은 넣지 마세요. 순수한 계피 가루 반 티스푼을 추가하거나 변화를 원한다면 생강 가루 반 티스푼을 넣으세요. 잘 섞어서 아침이나 늦은 오후에 마시되 수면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하세요. 여러분은 하루는 계피를, 다음 날은 생강을 사용하여 날을 번갈아 가며 시도해 볼 수 있고 아니면 여러분의 취향에 가장 맞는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일관성입니다. 이 점은 지속적인 사용에서 얻어집니다. 하지만 주의하십시오. 이 조합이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조절되지 않는 고혈압, 재발성 위염, 위궤양 또는 심각한 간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이 재료들을 일상에 추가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와파린과 같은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사람들은 생강이 약물의 효과를 강화할 수 있으므로 생강에 대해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의문이 있다면 저의 많은 환자들처럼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소량으로 시작하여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관찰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감독해 조정하십시오. 여기서 목표는 어떤 치료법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간단한 행동을 통해 뇌 건강 관리를 보완하는 것임을 기억하세요. 커피 한 잔이 의식적으로 마신다면 진정한 변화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 이 지점까지 오셨다면 축하드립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정신 건강, 독립성, 그리고 웰빙에 대한 여러분의 헌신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뇌를 돌보는 것은 결코 늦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저는 여러분이 아침 식사를 다른 방식으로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약간의 계피나 생강만으로 여러분은 이 단순한 순간을 효과적인 예방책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의 작은 결정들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큰 결과를 만들어내며 의식적인 보살핌은 세부 사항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뇌 건강은 태도의 집합체입니다. 충분한 수면, 활동적인 생활, 사회적 관계 유지, 독서, 새로운 것 배우기. 이 모든 것이 그 일부지며 특히 약을 복용 중이거나 이미 특정 질환을 앓고 있다면 항상 의료 전문가의 감독해 있어야 합니다. 저는 유선호 박사이며 뇌 건강과 품격 있는 노화 분야에서 20년 이상의 경험을 가진 의사입니다. 저의 사명은 여러분이 지성, 존엄성, 그리고 독립성을 가지고 노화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명확하고 과학적이며 접근 가능한 정보로 그렇게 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커피에 계피나 생강을 사용해 본 적이 있나요? 어떤 조합이 가장 흥미롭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래에 댓글을 달아주시고 좋아요를 누르는 것, 이 영상을 가족들과 공유하는 것, 그리고 채널을 구독하여 어떤 콘텐츠도 놓치지 않도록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돌보는 것이야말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살아있게 만드는 일입니다.